안녕하세요. 삼십구 편입니다. 호주머니 어법 신성균입니다. 어, 제가 있는 곳은 수원이고요. 여기는 에듀맥스 입시 학원이라고 하는 곳이고요. 예, 굉장히 성적이 많이 오르는 좋은 학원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어, 이번에는 준동사, 투부정사, 동명사 실전 문제 삼 편 들어가고요. 문제 개수 드렸습니다. 이미 설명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 설명을 체화하기 위한 문제의 양이 중요한 거기, 그런 뭐 중요하죠. 그죠? 예, 그래서 문제의 양을 많이 늘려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열두 개씩 풀었으니까 이제 더블로 풀도록 할게요. 음, 자, 첫 번째 문제 한번 가볼게요. The very first things I do. 자, 유사관계 대명사다. 그죠? 유사관계 대명사 thing 나왔네. what이나 all 나와도 되죠? 이때 뭐가 중요하다? do가 중요하다 그랬죠. do가 있으면 뒷문장에 to부정사나 동사 원형을 쓸 수 있다고 했으니까 답은 think가 되겠다. 그죠? 두 번째, encourage 나왔죠. 예, 여기는 유사관계 대명사, 유사 분열문, 유사 관계사, 관계사가 아니라 유사 분열문이다. 그죠? 유사 분열문. 자, 그 다음에 자, 말을 좀 버벅거리지 않게끔 아, 아, 오, 오, 이, 이, 아, 하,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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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자, 다시 시작해 볼게요. 자, encourage 나왔죠? 격려하는 거니까 미래의 행위죠. 뭐뭐 하라고 격려하는 거니까 미래 행위는 to부정사인데 둘 다 to부정사가 나왔네요. 이거 능동이고 수동이니까 뒤에 목적어가 보인다. 그죠? Take interest in, 어디 어디에 관심을 가지다. 그래서 to take가 되겠네요. 뒤에 목적어가 있으니까 예, 능동 쓰시고요. 그 다음에 make와 find 설명드렸죠. make와 find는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를 굳이 사용하고 싶으면 몇 형식일 때? 오형식일 때, 삼형식은 불가능합니다. 오형식일 때 목적어 자리에 가목적어 it을 쓰고 to부정사를 뒤로 보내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make it 형용사 to부정사에서 make it 형 to라고 했습니다. 됐죠? 가목적어, 진목적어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가목적어는 왜 나왔나? 가목적어는 앞에 있는 동사가 동명사나 일반적인 명사만을 목적어로 취하기 때문에 동명사나 일반적인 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기 때문에 to부정사를 목적으로 가지지 않는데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사용하고 싶을 땐 가목적어 it을 쓰고 to부정사를 뒤로 보내면 사용할 수 있다 이 얘기죠. 자, 그 다음 거 보면 체인은 쇠사슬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쇠사슬 이게 연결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체인, 자, 여러분들 이게 오형식이잖아요. get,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뭐 to부정사 쓸 수도 있고 ing 쓸 수도 있고 수동태일 땐 피피를 쓸 수도 있죠. 그죠? 예, 요렇게. 예, 요건 능동이고요. 요건 수동이에요. 근데 이 기본적으로 오형식이라고 하는 것은 목적어와 목적보어의 관계가 능동관계냐 수동관계냐, 즉 얘네 둘을 주어 동사처럼 본다 그랬죠. 주어 동사처럼 본다 그랬죠. 그러니까 쇠사슬이 고치는 거예요. 쇠사슬이 고쳐지는 거예요. 그렇죠. 당연히 쇠사슬은 수리되는 거니까 수동태. 잊지 마세요. 오형식에서 목적어와 목적보어는 주어 동사처럼 뭐만 하면 된다? 앞에 것을 이가만 붙이면 된다. 쇠사슬이 이런 식으로 이가만 붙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중국에서 전체 북송 제국은 됐죠? 여겨지고 있죠. 자, 보세요. 북송이라고 하는 건 지금 없죠. 남송, 북송이라는 것은 지금 없고 옛날 얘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옛날 이야기를 한다는 눈치를 채셔야 돼요. 왜냐면 생각, 말, 인식 동사가 생각하다, 말하다, 인식 동사가 수동태가 되면 항상 어떤 어법이 나온다고요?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는데 이 주절에 있는 시제와 여기 앞에 있는 주절에 있는 시제와 to부정사의 여기 여기 주절의 동사와 to부정사 여기 동사 요 녀석이 같은 시제면 to부정사를 쓰면 되는데 to부정사의 내용이 주절보다 과거일 때는 제가 to have 피피를 쓴다 그랬죠. 그럼 지금 얘기가 북송시대 얘기인데 생각하는 건 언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럼 북송이 fall이니까 멸망했다고 여겨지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겨지고 있는 건 지금인데 멸망한 건 옛날이니까 시제 차이가 있죠. 그래서 to have fallen 이라고 쓰시고요. The, the exhibition you least expect to enjoy. least라는 것은 가장 뭐뭐 하지 않다라는 의미죠. 그러니까 네가 즐길 거라고 예상치 못했던 그러한 전시회가라고 해서 여기서 끊어주고요. 바로 여기에 뭐가 생략돼 있다? 여러분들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튀어나오면 무조건 that이 생략돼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enjoy의 목적 없으니까 얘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될 거고요. 만약에 추상명사였다면 접속사 that이 올 수도 있지만 전시회라고 해서 s가 붙었죠. 셀 수 있는 명사처럼 표시했으니까 얘는 분명히 추상명사가 아니죠. 그죠? 그래서 형체가 있는 명사가 왔을 때에는 백 퍼센트 뒤에 주어 동사가 오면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오고 뒤에는 무조건 불완전한 문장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예외가 없어요. 대신에 추상명사가 오면, 그죠? 관- 일반적으로 관계대명사는 모두 다 쓸 수 있죠. 그죠? 관계대명사 다음에 불완전 나오는 문장은 모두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추상명사는 특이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접속사라고 하는 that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뒷문장이 완전할 수도 있다. 근데 추상명사가 아닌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 추상명사란 뭐 생각, 말 요런 거 얘기하죠. 그죠? 그럼 우리가 생각하다 말하다라는 동사 일반적으로 접속사 that 뒤에 오잖아요. 그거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you부터 enjoy까지가 exhibition을 꾸미니까 뭐가 필요합니까? 동사가 필요하죠. 그래서 deliver가 동, 답이 될 거예요. 동사가 필요합니다. 자, 이번엔 visual learner는 시각을 통해서 공부하는 사람이죠. 시각적인 학습자들은, 그죠? 물건을 봐야 됩니다. 왜? 그래야지 그것을 그래야 그것을 믿을 수가 있죠. 예, 그것을 믿기 위해선 사물을 직접 봐야 된다. 이렇게 되겠죠. 해석 문제고요. 자, 그러니까 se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려면 이때 see를 갖다 오형식 동사라 그러고요. 이때는 이 object란 단어와 believe라고 하는 단어가 주어 동사처럼 관계가 맞아야지만 되죠. 사물이 그것을 믿는다는 건 말이 안 되죠. 이 it이 바로 object를 얘기하니까요. 그래서 요 관계가 성립되지 않기 때문에 오형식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요거는 숙어죠. only to 부정사. 그러나 결국 뭐뭐 하다. 그래서 해석을 하면 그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을 했죠. 그러나 결국 발견하게 되었죠. 다른 누군가가 이미 그것을 해결했다는 것을. The latest, latest라는 것은 최신이라는 뜻이죠. Latest robotic fish니까 robotic fish라 그러면 로봇으로 된 fish죠. 물고기. 그러니까 로봇으로 만든 물고기를 얘기합니다. latest라는 것은 가장 최신. 가장 최신의 물고기, 로봇 물고기는 pretty close, 이제 굉장히 가까워졌습니다. 어디 어디에. 됐죠? 예. 뭐에 가까워졌습니까? 이 splash를 만드는 것에 가까워졌으니까 어디 어디에 라고 해석이 되니까 be close to ing, 어디 어디에 가까워지다. 즉 전치사 to라는 것을 묻는 문제고요. 전치사 to 잠깐 보면은 어디 어디에, 누구누구에게, 어디 어디로, 무엇 무엇을 향하여, 언제 언제까지라고 해서 대상이나 방향성이나 그 다음에 범위를 갖다가 나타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전치사 to의 특징이죠. to부정사는 행위잖아요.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할, 뭐뭐 하려고, 뭐뭐 하라고, 뭐뭐 하도록 이렇게 되니까 to부정사와 전치사 to는 엄연히 다르다. 자, effort는 노력이죠. 노력이나 사람의 의지가 나오면 무조건 희망, 의지, 기대, 계획 이런 것들은 전부 다 to부정사입니다. 그래서 in an effort to reduce. 그래서 strive 같은 거 있죠. 노력하다, 고군분투하다 이런 거 있죠. 예, 이런 것들도 struggle 이런 것들도 볼 거 없습니다. 예, 전부 다 to부정사와 함께 사용한다. try도 마찬가지죠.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라고 사용됐을 땐 to부정사와 함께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 자, 보셔야 됩니다. likely는 두 가지가 있죠. be likely to 부정사와 같이 likely가 형용사로 쓰여서 뭐뭐 할 가능성이 있는 이라고 쓰이는 경우가 있고요. 뭐뭐 할 가능성이 있는 이라고 쓰이는 경우가 있고, 그렇지 않고 likely가 지금 이 지문처럼 비동사가 없죠. 비동사가 없이 혼자 이 부사처럼 사용되는 경우가 있어요.
매우 가능성 있게도 이런 식으로 가능성 있게도처럼 부사로 쓰이는 경우 아마 maybe나 possible 같은 예, probable 이런 것처럼 사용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그들은 자, 얘는 지금 be동사가 없으니까 be likely to가 아니에요. 그래서 have plus pp 지문인 거죠. have pp. 그래서 그들은 have 피피는 부사를 가운데 놓잖아요. have already pp, have just pp 이런 식으로 쓰는 것처럼 그래서 지금 그 형태를 취하고 있는 겁니다. have 부사 pp. 그래서 그는 have done it out of curiosity. 자, 이 호기심 때문에 out of는 출처를 얘기하고요. 호기심에서 그것을 끝마쳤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자, passive listener라는 것은 passive라는 것은 수동적인 이란 뜻이고요. listener는 청취자. 수동적인 청취자는 appear 다음에 보어가 와야 되는데 예, 이형식 자동사죠. appear는 보어가 올 때 to부정사는 보어로 쓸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to give wisdom to a speaker, 연설자들에게 지혜를 전달한다. 즉 말하는 사람에게 어, 뭔가 정보를 알려준다는 거예요. 지혜를 준다는 거죠. 근데 뭘 하지도 않냐면 without doing anything other than listening. 자, doing anything 할 때 얘와 이 than이라는 것은 양쪽의 병렬 구조처럼 사용되기 때문에 그냥 귀를 기울여서 듣는 것 말고는 다른 어떤, 그대로 다른 어떤 것을 하지 않고도 스피커들에게 지혜를 주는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해석하겠죠. 예, 그래서 병렬 구조에서 listening을 쓰시면 됩니다. 자, reluctant는 뭐뭐 할 것을 꺼리는 거니까 안 하려고 하겠죠. 그래서 미루다, 연기하다, 그만두다는 ing를 목적으로 가지죠. 미루다, 연기하다, 그 다음에 그만두다는 ing를 목적으로, 피하다, 이건 ing를 목적으로 가지지만, 예, 뭐뭐 하기를 꺼리다, 망설이다, hesitate와 reluctant 이런 것들은 그 다음에 거절하다, refuse, reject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가진다. 그래서 reluctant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가진다. 그 다음에 유럽의 대륙은 또 나왔습니다. 생각말 인식 동사가 수동태가 되면 뒤에 to부정사는 to부정사냐 to have 피피냐 이렇게 나온다 그랬죠. 그 유럽 대륙이 이제 예전에 자, 과거를 나타내는 시제가 나왔으니까 쪼개졌던 것으로, 여러 개의 부분으로 쪼개졌던 것으로 지금 믿겨지고 있다. 얘는 지금 믿겨지고 있는 거고요. 쪼개진 것의 행위는 과거에 있었으니까 한 시제 과거를 나타내는 완료 부정사를 써라. hear은 지각동사네요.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이니까 동사 원형을 쓰셔도 되고 ing를 쓰셔도 되죠. 만약에 둘의 목적어와 목적보가 능동의 관계라면. 그래서 그녀가 말하는 걸 들은 거죠. 자, 그 다음 밑에 거 한번 볼게요. 그녀의 일에 대하여 그녀가 말하는 것을 듣고 난 후에 내 아들이 look forward라는 것은 여러분들 with pleasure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그냥 부사니까 없다고 주시고요. 숙어에 집중할게요. 자, look forward to ing 쓰는 거죠. look forward to ing는 뭐뭐 하기를 학수고대하다. 그녀와 함께 그 날을 보내기를 학수고대하고 있다. look forward to ing.
자, father, 아버지는 cannot help 뭐죠? cannot help ing 쓰죠. cannot help ing 쓰시고 또 같은 말이 cannot help but 동사 원형을 쓸 수도 있고요. 그냥 cannot but 동사 원형을 쓸 수도 있고요. Have no choice but to 부정사 쓸 수 있죠. 그래서 cannot help ing, 그 다음에 cannot help but 동사 원형, cannot but 동사 원형, have no choice but to 부정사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father 아버지는 couldn't help ing 웃을 수밖에 없었다. As they near their destination 그들의 목적지에 가까워짐에 따라 가, 가까워졌을 때 because 왜냐면 he overheard 어깨 너머로 들었다. 자, 이것도 지각동사죠. 듣다니까. 보다 듣다에 해당하는 건 지각동사니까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쓸 수 있죠. 피피도 쓸 수 있지만 관계가 능동이죠. 누군가가 이야기하는 것을 그 아이에게 정말 funny, 재미난 거, 웃긴 것을 그, 아, 그 아이에게 누군가가 얘기하는 걸 들었죠. 그러니까 누군가가 재미난 걸 얘기하는 거니까, 그죠? 예, 능동 쓰셔야 될 것 같아요. The men, 그 남성들은요. 자, 보세요. 얘가 오형식 지각동사니까 목적어와 목적보어가 주어 동사처럼 관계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반딧불이잖아요. 반딧불이가 날려지는 거예요. 지가 날아가는 거예요. 그죠? 자기가 날아가는 거죠. 그죠? 반딧불이가 날아가고 있는 거. About은 주변이란 뜻이거든요. 주변에. 약이란 뜻이 아니에요. 주변에 라는 뜻입니다. 그 방 주변에 around와 같은 뜻이다. 그죠? 예, 그 방 주변에 날아가고 있는 모습을 봤다니까 얘가 주어 동사 관계가 성립되죠. 그죠? 그래서 오형식 saw는 지각동사가 되겠다. When it comes to는 뭐뭐에 관해 말하자면이죠. 뭐뭐에 관해 말해보자면 이라고 해서 뭐와 같냐면 as to와 같죠. 뭐뭐에 관해 말하자면. 그래서 뭐뭐에 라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전치사 to입니다. 그래서 ing 동명사를 가진다. Stop worrying so much. 걱정 너무 많이 하지 마. Stop ing는 뭐뭐 하던 것을 그만둬라. Stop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 잠시 멈춰라. 이렇게 되겠죠. I would certainly get used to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원래 이제 사물이 주어일 때는 기억나시죠? 예, use는 따로 했었으니까요. 사물이 주어일 때는 be used to 부정사였다. 그죠? 예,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다. 근데 우리가 사람이 주어일 때는 뭐 be used to 부정사나 뭐 get used to 부정사나 become used to 부정사나 뭐 상관이 없고요. to 부정사는 아니고요. 예, be used to ing 즉 전치사 to를 취하고 동명사를 가진다 그랬죠. 어디 어디에 익숙해지다라고 뜻이 된다 그랬고요. 같은 말이 관습이라고 하는 custom에다가 에이씨를 붙여서 accustomed 이렇게 된다 그랬죠. Be accustomed to ing 이렇게 쓰면 어디 어디에 익숙해지다라고 하는 be used to ing하고 같은 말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주어가 사람이네요. 그래서 우리는 가르치는 것에 익숙해져 있다고. 둘 다 ing인데 예, 여기 보니까 그 어린 소녀, 그 똑똑한 소녀들을 이라고 하는 뭐가 등장했습니까? 을을이라고 하는 목적어가 등장했죠. 목적어가 등장했으니까 능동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능동. 그 주자들은 최, do their best, 최선을 다했죠. 왜 최선을 다했을까요? To stay, 머무르기 위해서. 그죠? 예, 바로 뭘 나타낸다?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하는 목적을 나타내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적어도 몇 걸음 앞에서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 자, it 그것이 카우보이의 인생을, 자, make가 사역동사죠. 목적어를 목적 보어하게 만들다. 주어 동사 관계처럼 해석되고요. 카우보이의 인생이 마치 dangerous, 위험한 게 보이도록 만들었다. 예, 동사 원형 쓰시면 되고 seem은 기본적으로 수동태가 없는 단어라고 저희가 외웠습니다. 자, 그는 insist는 주장하다지만 on을 붙이면 고집을 부리는 거죠. 뭐라고 하냐면 자, allow 나왔습니다. allow는 일반적으로 일형식으로 쓰면 allow for 명사 이렇게 쓰거든요. 그리고 사형식으로 쓰면 allow A, B를 써요. A에게 B를 허락해주다. 근데 allow가 오형식으로 쓰면 allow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to 부정사 이렇게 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목적어가 없이 to가 앞에 나왔죠. 그러면 영어에서 목적어가 빠졌다는 얘기는 음 그렇죠. 바로 동사를 수동태로 바꾸었다라는 의미라고 우리가 여러 번 얘기했었죠. 그래서 be allowed to 부정사 이렇게 쓴다. 그죠? 그래서 답은 being allowed. 즉시 떠나도록 허락해 달라고 고집을 부리고 있는 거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they realize, 그들은 깨달았죠. 뭘 깨달았냐면 자, help는 무조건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만 쓰니까 답은 make가 되겠습니다. 동사 원형과 to부정사만 쓰니까. 그 다음에 when you teach someone something new, 뭔가 새로운 걸 가르칠 때 you have to make it clear that, 자, 가목적어 it이 나왔고요. 진목적어 that이 나왔습니다. that은 또 뭐로 바뀔 수 있다고 그랬습니까? 그렇죠. to부정사나 for to부정사 가능하다 그랬죠. 그죠? 예. 그래서 가목적어, 진목적어에서 make it clear that 같이 그냥 능숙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지만 예, 암기가 안 돼도 뒤에 that이나 to부정사가 있으면 가목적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목적어.
그 다음에 어, 이, 음, isn't hard physical training? 자, 아주 힘든 신체적인 훈련이라는 것이 be supposed to 또 뭐 나왔습니까? 생각말 인식 동사 나왔죠? 생각말 인식 동사 수동태 되면 뒤에 to부정사 온다라는 거, 그죠? 굉장히 자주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be supposed to죠. 예. 정말로 뭐뭐라고 여겨지지 않니? 라고 하는 거예요. 힘든 신체적인 훈련은 여겨지지 않니? 자, 뭐라고 여겨지냐면, 자, 뭐라고 여겨지냐면, 어, 그 얼굴을 찡그린 것 속에 표현한다고 표현된다고. 힘든 훈련이 얼굴 표정 속에 드러나지는 거죠. 표현된다고 여겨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그게 표현된다고 여겨지고 있다 해서 수동태 쓰셔야겠죠. 게다가 만약에 express를 쓰려면 능동이니까 뒤에 뭐가 나와야 됩니까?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데 없죠. 예, 그래서 수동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You don't have to feel something special. 너는 특별하다고 특별한 무언가를 느낄 필요가 없어요. 굳이 특별한 걸 느끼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알겠죠, 여러분들? have to는 해야 한다지만 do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고 해석이 되죠. In order, 자, 뭐뭐 하기 위해서인데 in order는 원래 to 부정사 쓰잖아요. 근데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뭐 씁니까? For, 그죠? 예, of는 언제 쓴다 그랬죠? 앞에 사람의 성품, 무례하다, 자비롭다, 정직하다, 뭐 이런 거 있죠? 친절하다, 성실하다와 같은 예, 이런 단어들이 등장할 때 of를 쓴다 그랬죠. 뭐가? 의미상의 주어를요. 자, 그 다음에 he is the only person. 여러분들 이렇게 the only, 그 다음에 the very 이런 거 있죠? The best, the most 같은 최상급, the first와 같은 서수, 그죠? 순서를 나타내는 서수, 그 다음에 한정형용사로 가는데 the only, the very 뭐 이런 것들은요, 반드시 to 부정사가 꾸밉니다. ing가 아니라. 이건 알아놓으시고요. 자, 이 사람 또 to 완료 부정사인지 아니면 단순 부정사인지 이렇게 묻네요. 그럼 보세요. 그는 역사상 최초의 그, 그 유일한 사람이죠. The only는 유일한이라는 뜻이죠. 그죠? The, ve, the very라는 것은 바로 그란 뜻이고요. 그 유일한 사람이래요. 근데 여기 시제가 현재네요. 역사상 유일한 사람이었던 뭐 천이백삼십삼 년 그 전투에서 살아남았던, 그러니까 뒷얘기, to부정사 얘기는 천이백삼십삼 년 얘기죠. 그래서 살아남은 건 한 시제 과거니까 to have pp 쓰세요. 그 책은 디자인되었죠. to 뭐뭐 하기 위해서. 이것도 우리 많이 했었죠. 그죠? Be designed to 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 디자인되다라고 저희가 앞쪽에서 했었던 그겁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거의 끝나가네요. 예.
이렇게 문제를 풀면 실력이 계속 늘 수밖에 없겠죠. 능숙해질 거니까요. 문제양을 정말 많이 풀어야 되는데 유튜브 강의가 길어지면 재미가 없으니까, 예, 그래서 길게 하지를 못하겠어요. 여기 한번 보세요. 지구는 여러분 시제가 뭐죠? 과거예요. 계속 스핀 회전하고요. Not shake off, 거기서 떨쳐나가지가 않아요. 그 균, 균형이 균형을 갖다가 흩어지지 않게 만들죠. 그러니까 계속 도, 빙빙 돌고 있는데 균형이 무너지지가 않아요. When 언제? All the land 모든 땅이요. 모든 대륙이 북반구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도, 자, 뭐예요? 같은 시제죠. 북반구에 모든 게 몰려있지만 아무런 문제가 없다. 시제 차이가 없죠. 그래서 seem to 동사 원형, to 부정사, 단순 부정사 쓰죠. 완료 부정사는 예전에 그랬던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it was a great honor. 자, 큰 명예죠. 자, it 가주어, it for to가 나왔죠. for가 to 하는 것은 의미상의 주어니까 이가라고 해석하시고요. for가 to 하는 것은 정말 큰 명예다. 그러니까 내가 such a thing, such는 이러한 이란 뜻이죠. 형용사예요. 이러한 것을 하도록 요구받는 것은 정말로 영광입니다 라고 하겠죠. 내가 요구를 받는 거니까 be asked. 그리고 숙어죠. be asked to 부정사. 자주 나오는 거죠. 뭐뭐 하도록 요구받다. 그다음에 such는요, 이 관사보다 항상 앞쪽에 씁니다. such a 이렇게 쓰십니다. 됐죠? a나 the 소유격보다 앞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this deed, 이러한 행위는 help는 무조건 동사 원형이나 to 부정사만 쓰고 ing 사용할 수가 없다. 그 다음에 help 나오고요. 자, the risk of the bird 한번 보세요. 그 행위는 도와줍니다. 최소화시키게끔. 뭐 바로 위험성을. 누구의 위험? 새들이 뭔가를 씹어먹는 그 위험성. 보세요. 요 두 개, 요 뒤쪽 부분 보세요. 요 뒤쪽을 보시면 새들이 뭔가를 씹는다라는 게 마치 주어 동사처럼 해석이 되죠. 주어 동사처럼 해석이 되는데 앞에 뭐가 붙어 있죠? 전치사가 붙어 있죠. 전치사 뒤에는 뭐가 나옵니까? 명사가 나와야 되죠. 즉 to부정사가 아니라 동명사 나와야 되죠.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렸잖아요. 앞에 목적격이라든지, 그지? 그 다음에 소유격이요. 목적격과 소유격이 나오고 그리고 ing, 즉 동명사를 쓰면 얘네 둘은 마치 주어 동사처럼 해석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어떤 예문을 들었냐면 저희가 I love you라는 말을 썼을 때 나는 당신을 사랑한다는 문장을 여기다가 만약에 나의, 내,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과 함께 라고 쓰시면 어떻게 쓰시냐면, 자, love you를 갖다가 loving이라고 되겠죠. loving you가 되겠죠. 동명사로 바꿨으니까요. 동명사로 바꾸시면 loving you가 되는데 이때 I가 더 이상 동사가 동사의 형태를 취하지 않으니까 주어도 주어의 형태를 취하면 안 되게 되거든요. 하지만 동사는 의미상의 의미는 그대로 갖고 있죠. 형태만 바뀌었고. 그래서 의미는 그대로 갖고 오면서 형태를 바꾸는 의미상의 주어를 만들어내죠. 그래서 소유격이나 목적격을 쓰시면 적합하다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with my loving you 이렇게 하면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과 함께, 만약에 without이면요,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이 없다면 이렇게 해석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전치사가 있으니까 명사 ing를 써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 동명사, 요 구조가 자주 나오는 구조니까 익혀놓으시길 바라요. 전치사 명사 동명사, 전치사 명사 동명사. 예, 그래서 정답은 choosing이 됩니다. 다 푼 것 같죠? 예, 스물 몇 문제를 푼 것 같은데요. 정확하게 저도 몰라요, 몇 문제인지를. 예, 그래서 그냥 쭉 놓고 푸는 겁니다. 예, 이제 the end가 뜰 겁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예, 다음 시간에도 제가 문제를 풍부하게 준비해서 예, 이 to부정사 파트를 완전히 준동사 파트죠. 그러니까 to부정사, 동명사, 분사, 예, 완료부정사, 완료동명사 이 파트를 완전히 마스터할 수 있게끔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일월이 벌써 절반이 끝났습니다. 어, 시간이 지날수록 지혜가 쌓이고 지식도 쌓이고 예, 영어를 바라보는 그 눈과 시험을 바라보는 그 눈이 넓어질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호주머니 어법 수원에서 신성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